안녕하세요. 진심을 다한 노래로 기쁨과 위로를 주는 1대 현역가왕 전유진 가수가 일요일 전국노래자랑, 월요일 가요 무대에 출연하여 이틀 연속 KBS1 텔레비전에서 전유진 가수를 볼 수 있는 반갑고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 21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KBS1 텔레비전 전국노래자랑에 전유진 가수가 초청 가수로 공연하는 모습이 방송됩니다. 지난 6월 10일 무창포 해수욕장 잔디광장에서 펼쳐졌던 전국노래자랑 보령시편 녹화가 3개월이 지나서 드디어 9월 21일 자랑스러운 1대 현역가왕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전국노래자랑 출연이 되겠습니다. 1980년 11월 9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추억과 감동을 선사하는 대국민 참여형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가장 오래된 원조 오디션 방송이라고 할 수 있으며 긴 세월 동안 국민적 사랑을 받은 프로그램입니다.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고 응원하는 팬들에게는 전유진 가수가 전국 노래자랑에 처음 출연하는 9월 21일 일요일 낮 12시 10분 방송이 길이 기억될 역사적인 방송이며 이번 방송을 계기로 시청률 요정 전유진 효과로 시청률도 상승하고 전국 노래자랑 출연이 더욱 많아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9월 22일 월요일 밤 10시 KBS1 텔레비전 가요무대에 전유진 가수가 출연합니다. 이번 가요무대는 9월 8일 녹화했던 것을 방송하는 것인데요. 1978년 MBC 대학가요제 입상곡을 다음해인 1979년 심수봉 가수가 발표해 크게 히트한 노래로 젊은 태양을 부른다고 합니다. 무대마다 적합한 곡을 선곡하여 뛰어난 곡 해석력으로 자신만의 감성으로 노래를 부르는 전유진 가수가 자신만의 색깔로 젊은 태양을 불러 관객들을 매료시켰다고 하니 이 방송이 무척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가요 무대에서 부른 서울가 살자, 두 번째 가요 무대에서 부른 흑산도 아가씨, 세 번째 가요 무대에서 부른 가슴앓이, 가요 무대 매번 출연할 때마다 남다른 감성으로 레전드 곡을 탄생시킨 전유진 가수가 9월 22일 월요일 KBS 1텔레비전에서 방송되는 가요 무대에서도 아름다운 젊은 태양 무대로 팬들에게 큰 기쁨과 즐거움을 안겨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1대 현역가왕 전유진 가수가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무대 이틀 연속 KBS 1텔레비전에서 방송되는 모습을 기대하며 본방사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유진 가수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늘 꽃길만 걷기를 바라며 변함없이 함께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